이거 선인장 손으로 만지면 안 된대.
어, 그래. 처음인데 뭐.
이 가시 <laughs> 찔리면 빼지도 못해. 응? 옛날에 아버지 방에서 가시 찔린 거 아나?
그래, 그래. 나 그래, 저거 보면 무섭다.
<laughs> 일로 살살 들어.
요건 띠가 어디만 그거 이거.
어, 맞아. 아이고, 기억력도 좋네.
응.
아, 식당에서 얻은 거. 이리 살 들어갔다 놔도 된다.
아유, 야, 야, 이 처음에 난 걸 얼마나 이때를 했노.
나중에 꽃 피면 이쁘다.
이거 다, 산, 사는데 돈 많이 줬을 때야.
<laughs> 작은 거 사서 크게 키우기 때문에 돈 많이 안 들어. 하나 줄까?
아, 나 처음에 난 건 난 절대. 내가 한번 엉덩이에다가 <clears throat> 고추장, 고추장 이긴다고 이기다가 턱 주저앉았대요. 아이고, 엉덩이에 가스에 배겨내. 어디래, 이러면.
이런 거 봤나? 이런 거, 이런 거,
응?
이런 거.
그것도 가스였네.
아니, 주름주름 달렸다고, 여기에. 선인장이.
아, 저거 지셀로 열었나?
아니, 내가 붙였어.
붙였나?
응.
응.
여기 이제, 여기 있어. 여기 봐라.
이거, 이거.
요렇게.
아이고, 일도 많다, 일도 많다.
꽃 폈잖아.
이래, 이래니까, 어?
이거 꽃 폈잖아. 꽃 폈다고.
요거 꽃피네.
여기는 열매 열렸고.
이건 네가 벌었나, 샀나?
뭐를?
전부 다 벌었나, 샀나?
샀는 것도 있고, 버린 것도 있고, 얻은 것도 있고.
어, 저거를 꽃이 저거 이제 희한하게 피네.
요렇게 다.
아이고, 많지. 이건 번데 이렇게 딱 하나.
어.
희한해. <laughs>
원래 다. 나,
아이고, 수런장도 많다.
이쪽에.
여기서 딱 했다.
여기 따시가 꽃이 핀다고.
또 피네. 저도 빨간 게 피네.
일로 와봐. 여기도 꽃 다 피고 있잖아, 이렇게.
한 대 있는 건 다 죽었다.
그거 죽은 거 아니야. 바위솔 겨울에 잠자고 있는 거야.
이거 봐라, 야. 근데 얘 끄여졌는 거야.
아, 그거는 겨울에 얼어서 깨졌어.
뭐 장독도 많다야.
장독 이건 다 좋은 건데.
어?
이런 건 다 좋은 거라고.
우리, 우리 요 이만한 요만한 것도 참한 게 있다. 우리 장독 저거 다 내준 니가 봐라.
여기도 꽃 피고 있네. 이런 거 다 꽃 피잖아.
꽃 피네. 아이고, 그거 이쁘다. 이거 다 꽃 피나?
다 꽃 이쁘게 다 피는 거다.
아. 이런 거 다 손질하려고 하면 니가 어디에 나오려고 있나?
이쪽에 또 꽃 피고 있네. 일로 와봐. 여기 꽃 피잖아. 여기는 다 여기 꽃이 다 이쁘잖아.
이거 다 빈 거 봐.
어.
물 있네.
물 들어있어.
꿀째 영원아, 얼마 단지 터진대.
그러니까 터졌다고 몇 개가. 여기도 이제 꽃 피고 있고,
그거도 피네. 잔잔한 게.
이쪽에도 꽃 피고, 여기도 꽃 피잖아, 그라.
응.
노란 꽃.
달래고, 그, 꽃이.
어. 여기도 꽃이 지금 다 필라고, 지금 봉우리 다 피는 꽃이.
어. 아유, 그렇지만 가시가 있어가지고 내가 겁나네. 이거는 문을 이름 맞췄나?
아니. 옛날에 저쪽 집에서 이사 올 때 뗐어. 떼갖고 왔어.
아이.